개표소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 시각 현재 개표소 상황입니다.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. 김규태 기자 전해주시죠.
네, 저는 지금 남구청장 재선거 개표소인 신일중학교에 나와 있습니다. 울산에서는 이곳 신일중학교를 비롯해 울주군민체육관 등 두 곳에 개표소가 마련됐습니다. 조금 전 사전투표함이 도착해 개표를 방금 시작했습니다. 투표가 저녁 8시에 끝난 만큼 투표함이 모두 도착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개표는 사전투표함부터 시작해 도착하는 순서대로 일반 투표함을 개시합니다. 남구청장 재선거 선거인수는 모두 27만 1,900여 명인데요. 이 가운데 12.76%인 3만 4,600여 명이 사전투표를 마쳤습니다. 저녁 7시 기준 잠정투표율은 37.6%를 기록했습니다. 울주군 기초의원 보궐선거는 전체 유권자 7만 2,500여 명 가운데 9.8%인 7,100여 명이 사전투표에 참여했습니다. 잠정투표율은 29.8%로 남구청장 재선거보다 낮게 나왔습니다. 각 후보 진영은 낮은 투표율이 누구에게 유리하게 작용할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한편 남구청장 당선자 윤곽은 밤 11시를 전후해 드러날 것으로 전망되며 울주군 의원은 밤 9시 30분을 전후해 당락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남구개표소에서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.